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장 끝나기 전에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제가 어제 이 시간의 거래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급락 나오니까 모두 매도 때려라 라는 유튜버들이 있다고 한다면 딱 이 손가락 그 중간에 걸 한번 팍 보여주라고 했죠. Fuck you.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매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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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겁이 날 거라고 해제, 해제, 해제 이러면 야, 진짜 더 급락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여러분들 투매 나오잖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 뭡니까? 블럭딜은 하긴 했으나 그 블럭딜에 대한 부분에서 실제로 세 번의 이 블럭딜 과정에 가격에 대한 부분을 세 개를 다 더한다고 한다면 얼마가 떨어진다고 했어요? 아무리 잡아봐야 이만 오천 얼마죠? 맞아요. 초반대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부분을 훼손하려고 하면 무조건 매수, 풀 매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상증자의 일정은 바뀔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유상증자의 가격은 바뀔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떤 놈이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는 특수관계인에게 야, 너 내 거 받아갈래? 오케이. 가격을 바꿀 수 없어. 가격을 바꾼 적을 본 적이 없어. 취소되면 취소되었지. 이해되셨습니까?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주시고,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자, 댓글로는요, 전략으로 갑시다. 이제부터 전략. 왜? 하도 근거 없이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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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니, 무슨 기우제 지는 것도 아니고, 전 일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한화오션의 경고 종목을 피하기 위한 그들의 세력들이 들어오는 부분이고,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지금까지 커버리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털리시면 안 돼. 그만 또 이런 말 할 거지. 야, 네가 지금 영상 제작하는데 종가는 마이너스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왜 그럴 수 있을까? 에? 자, 이거 봐. 지금 전날 천백만 주 거래됐지? 오늘은요, 오백칠십만 주 거래됐지? 시간이 이제 이십 분 후면 무엇이 되지? 바로 장 종료 끝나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얘네들이 쉐이크를 주려고 하면 어떻게 할까? 상승폭을 확대시키지 않는 상태에서 조금의 마이너스권으로 끝날 수 있어. 끝날 수 있어. 그럼 어떻게 할까? 시간 외에서는 보합에 끝나든가 뭐가 된다? 반등을 줄 수 있어. 이런 쉐이크 단기적인 부분도 여러분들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자, 어제자 영상 제작했던 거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십칠 시간 전에 여러분께 영상을 제작했었죠. 그죠? 자, 여러분들 어이없는 구간에 매도해라, 매도 말지 마. 매도 금지! 댓글로 매도 금지라고 해서 딱딱딱딱딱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잠깐 보도록 하시죠. 자, 속도가 오케이 오케이. 자, 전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습니다. 내일 모레 육십 세 됩니다.
근거 없이 떠드는 거 제일 싫어해요, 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삼천 원. 그러면 자, 같이 계산하는 거야. 삼, 얼마야? 어? 칠. 끝전, 구, 팔. 그러면 삼으로 한번 딱 나눠볼까? 아, 칠, 구가 더 낫겠네. 어느 정도 떨어질까? 응? 대충, 대충. 자, 대충 계산기를 때려봤더니 얼마 떨어지냐면 이, 육 정도 떨어져. 요 밑으로 간다고 한다면 이게 센치 있게 또 계산하면 끝도 없잖아. 사람의 심리가 반영되는 구간이잖아. 그러면 또 이제 여기 칠, 구로 넘어가고 칠, 팔로 넘어갈 수 있지. 그러면 한 이, 오, 한 삼 떨어지게 되겠네. 그러면 시간에서 우리가 한번 슬쩍 보자. 어, 오케이, 보자. 어떻게 될까? 요 수준에서 한 삼백 원 정도 되겠네. 이만 사천삼백 원. 그럼 이만 사천삼백 원이면 한 요 정도 꼴 나오겠네. 자, 이 바보들의 행진에 놀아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잘 봐. 음. 자, 이때 삼백만 줄 받아갔어. 그리고 삼백만 줄 받아갔어. 얘네들은 일단 여기서 비중을 좀 줄이긴 했어. 비중을 줄, 줄이긴 했어. 받아갔어. 그럼 생각해 볼게. 얘네들이 이건 물량 다 날렸어? 안 날렸어? 날린 것도 있지만 안 날린 것도 있지? 그러면 얘네들이 즉각적으로 어떤 놈들은 그런 말 하더라고. 십 퍼센트 할인으로 받아가세요. 이게 마이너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거래되면요. 즉각적으로 팔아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수익 내니까 지져버릴 겁니다. 받아주는 놈들이 있을 때 팔 수 있는 거요. 사백만 줄 받아간 놈이라고 하더라도 하루 거래량이 칠백만 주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팔아먹어? 아닌가? 지금 요새 분위기 보면 시장도 좋지 않고 월요일에 증시에 대한 부분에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이 팔고 나가는 과정인데 어떻게 사백만 줄 팔 거야? 말이 돼? 안 돼. 이해되셨나요? 외국인들이 칠천삼백억을 팔아제끼는 과정에서도 투자자 동향을 보게 되면 삼백칠십만 주를 매수했다 나오죠. 사백만 주예요. 그러면 딱 사백만 주 중에서 몇만 주를 외국인들은 금요일장에 팔았었냐? 이십만 주밖에 팔았지 않았다. 받아갔다? 비중을 줄일 수는 있겠지만 이들의 전략은 무엇이 나올까? 그래. 아무리 러프하게 잡은다 하더라도 종가 기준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해놓고 얼마? 이만 육천 원 언저리. 현재 이 부근 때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지켜내든 반등을 주든 둘 중에 하나가 나오겠지. 떨궈버리는 이런 만 하진 않아. 근데 의심해볼 여지는 부... 오케이. 어떻습니까? 어제자 영상에서 했던 말 그대로 아닙니까? 시간외에서 있었던, 그죠? 여기 속지 마라. 어? 여기 속지 마라. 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지금 이만 팔천팔백오십 원이야? 그럼 영상 딱 끝나고 나서 장종료돼서 이게 보합으로 끝나든 마이너스 살짝 걸쳐? 그럼 한마디 하겠지. 야, 주식타짜 안교수 영상만 찍으면 빠져. 뭘 영상만 찍으면 빠져. 미리 말하잖아. 마이너스로 끝날 수 있다. 보합에 끝날 수 있다. 시간에서 오를 수 있다. 저 말하잖아. 왜? 거래를 안 실었다니까. 그러면 자, 오늘 이걸 보게 되면 왜, 아이고, 이 나이 먹으니까요. 이게 뭐, 자, 전 편집 같은 거 안 합니다. 할 줄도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 사람은 나중에 연락 주세요. 자, 외국인들이 코스피 어제 팔았어. 샀어. 이게 마이너스 선물 밑으로 때려보자. 시장을 급락시켜보자 했잖아. 오늘 어때? 요 파생 상품을 위로 끌어당기면서 시장을 급등시키고 그들은 다시 순매수 행진을 이어가면서 주가를 반등시키잖아. 시장을 반등시키잖아. 그지? 그러면 자, 이런 말 할까? 코스피 상장돼 있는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요. 사천억을 샀어요. 근데 종가 끝나보니까 이게 외국인들의 매도로 찍혀 있어요라고 하면 이거는 진짜 안 돼. 왜? 블럭딜이잖아. 블럭딜을 외국인들이 받아갔다. 그지? 근데 어제는 사백만 주 받아가서 이십만 주밖에 팔지 않았기 때문에 요 부분이 뭐라고 찍힌 거다? 삼백칠십만 주만 받아가는 거로 찍힌 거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요거 받아간 거에 외국인들은 오늘 매수가 들어왔을 수 있어. 얘네들 말고. 근데 얘네들이 오늘 지분을 일정 부분 팔게 되면 외국인들이 일부 팔았다라고 하면서 반 미친놈들이 해제 막 이렇게 한다고. 이러면 안 돼. 이해됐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에이치제이중공업뿐만이 아니야. 시장은 주도주들이 존재해. 펩트론, 여기서 확장되는 게 디앤디 파마텍, 거기서 확장되는 게 올릭스, 그리고 중소형주로 확장한다. 지투 뭐? 오케이. 지바이오, 어, 프로티나. 그치. 다 말했던 거야. 자, 선생님이 다른 말 하세요. 아니, 무슨 다른 말하고 앉아있냐고. 잡아. 비단 이것뿐만이 아니야. 삼성전자가 올라. 그러면 아, 삼성전자 더 가요. 아니, 나쁘지 않아. 근데 시장은 중소형주로 확산을 해버리지. 이 뜻은 무엇이냐? 자, 쉽게 설명해보자. 에이치제이중공업 빠지는 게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거예요? 아니면 마스가 프로젝트, 야, 삼천오백 불 줘 마라. 경쟁하면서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 마스가 프로젝트가, 예? 마, 마스가 프로젝트니까 마시가 프로젝트가 될까? 아니면 진짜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될 거라고. 왜? 중국의 이 조선 사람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도와달라는 거지. 그냥 자기가 배 타고 돌아다니려고 한 건 아니잖아. 그지? 자, 이해됐죠? 지금 조선업종에 대한 부분의 사이클이 조금 조정을 받는 것일 뿐 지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한화오션은 무조건 오른다? 지가 여기서 물렸으니까. 왜? 바람일 거야. 일봉, 주봉, 원봉, 여기 성수기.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보자. 얘는 뭐야? 다른 게 뭐야? 다른 거 하나만 대봐. 아, 대주주. 대주주가 사모펀드에서 인수했기 때문에 나쁘다. 대주주가 블록딜 돌렸다. 한화 임팩트는 뭐야? 특수관계는 아니야? 한화? 블록딜 돌렸잖아. 산업은행 블록딜. 왜 이런 거는 다 빼먹어? 근거이 있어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현재 오늘 만일에 플러스로 끝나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러하다. 외국인들이 어제 삼백칠십만 주 블록딜 사백만 주 똑기 다 받아갔는데 이십만 주는 어제 팔았던 물량 오늘 딴 놈이 샀다. 딴 놈이 팔았다. 결국은 얘네들이 팔고 들어왔다 치더라도 신규 자금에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뭐야? 그치? 마이너스로 찍힐 수 있다. 그럼 우리는 아 그렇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합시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사실 이 뭐 아무리 떠들어봐야 여러분들이 뭐 이 뭐 그 시세보다 더 이 민감한 건 없을 거야. 자, 볼게. 요것도 설명해 드릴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나중에 제가 멤버십 하게 되면 몇 명 가입할 거예요? 한 달에 오백 원씩 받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 이 증자에 대한 부분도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 자, 유상증자. 여러분들 유상증자는 두 가지가 있어. 유상증자. 이게 무슨 뜻일까? 무상증자와 다른 거야. 유상증자는 돈 주세요. 주주들한테 하는 거야. 일반 유상증자는 개인 주주한테. 뭐? 삼자 배정 유상증자는 누구 누구 정해서 너 들어올래 말래? 어, 들어갈게. 이게 대주주잖아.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의 가격은 바뀔 수 있다는 반 약을 먹는 사람들이 있어. 자, 물론 조건에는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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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 바뀔 수 있는 땐 미리 공시할게요 라는 내용이 있어. 안 해. 본 적이 없어. 날짜를 지정하는 적이 있어. 시월 일일자에 돈 들어가는 건 사실이야. 날짜를 변경할 때는 어떤 기업들이 하냐? 맛이 가버렸던 종목들. 어떤 거? 자, 이런 거, 요런 거.
케이알엑스 장마감 십 분 전입니다.
맛이 가버렸는데 들어가겠어? 근데 들어가는 게 있어. 삼자 배정. 이거야. 금양. 이거 어떤 유튜버들이 무조건 간다, 무조건 간다, 삼자 배정 유상증자, 뭐 이거 뭐 대주주가 들어오는 거 좋은 거다. 이런 건 나쁜 거야. 왜? 바로 개미들 바보 만들어 보려고. 왜? 이차전지 업종이 박살나, 수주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럼 개미들 잠궈놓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뭐지? 바로 본인의 지분을 팔고 그걸로 삼자 배정 유상증자 들어왔던 이때야. 이때는 계속적으로 지연 공시했고요. 이차전지 산업의 사이클이 안 좋은 걸 본인도 알고 있는 거야. 그럼 뭐 어떻게 되나? 한 대 맞을 수 있지. 누구한테? 금감원한테. 그렇기 때문에 했던 경우고, 지금은 조선업종은 살아있는 거야. 죽어있는 게 아니야. 왜? 탄력을 이해해보자. 제가 여길 깨지 않을 거라고 했지. 탄력에 대한 부분이 한번 빵 되게 되면 이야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고봉을 볼 때 여길 찍는 걸 보지 말자고. 경고 종목이 지정됐던 요 부분에서 러프하게 삼만 이천 원을 감안을 한다고 한다면 이만 육천 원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 한 이십 퍼센트 쏘아 올리면 다시 신고가 행진인데 그때는 역시나 와 할 거예요. 그러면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빠질 때는 끝났다. 끝나지 않았잖아.
화장품, 에? 의료기기, 효성주가 끝났다. 끝나지 않았잖아. 쉬어가는 것도요, 때로는 시장의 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해되셨어요? 이해되셨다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댓글로 전략, 전략. 매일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있는데 여기서는 좀 우리 조심하자 했잖아. 조심하자가 아니지. 보유하자 했잖아. 왜? 여기서 했으니까. 여기서 하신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 동시호가를 봐야겠네. 지금 일 점 일칠 퍼센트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좋아요. 근데 이게 보합에 끝날 수도 있어. 만약에 보합에 끝난다고 한다면 아이쿠야 하지 마. 그렇구나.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근거 없이 떠드는 유튜버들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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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들이 사, 지, 지들 계좌 뭘 들고 있을까? 요런 거 들고 있을까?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닌 천 퍼센트야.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못 샀기 때문에 매도 매도 거봐 했제. 예? 그러면 이거는 이만 천칠백오십 원을 지켜내지 않는 그 다음날 급등시키기 위한 세력의 전략이었다는 거지. 제가 말씀드린 건 하나입니다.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의 가격이 변동될 수 있다는 거 본 적이 없다. 유상증자라는 부분은 가능하다. 일 차 발행가액, 이 차 발행가액이 있기 때문에 제삼자 배정 유상자는 납입일을 연기시키는 경우는 있다. 그러나 왜 납입일을 연기시킬까? 음? 마스가 프로젝트의 지연 때문에. 그런 일은 저는 사실 어, 가능성이 가장 어, 적다고 봅니다. 자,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제가 그래도 이 구독자 여러분들 오래된 인연을 보유하신 분들의 이 공부한 채널 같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식타짜 안교수의 경제 채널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자 월요일에 한화오션이 경고 종목에 날개를 달게 되면 시장의 수급들은 이럴 거예요 라고 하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두 번째 커버리지를 도와드렸거든요. 자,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그 한화오션은 여러분들 어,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여러분께 뭐 좀 재미없, 재미없는 구간에서는 재미없는 구간이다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리고요.
케이알엑스 장마감 오 분 전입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 일 승 단기 거래해 보시죠 라고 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에이치제이중공업도 후발로 해서 이때 만 구백오십 원, 그죠? 이런 부분이었지만 결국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 분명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결국은 이것도 삼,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여러분들께 맞아요. 그래요. 요거요. 한화오션에 대한 경고 종목이 지정됐을 때 팔월 십일에도 다시 한 번 더 에이치제이중공업, 그 다음 뭐예요? 일승 이런 종목들 편입하는 게 오히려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이에요 라고 하면서 그 이후부터는 제가 에이치제이중공업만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렇게 논란의 중심에 있었, 제가 뭐 고봉에 사라고 했다? 언제 고봉에 사라 했어요? 이때 경고 종목이 지정됐을 때 이런 부분, 경고 종목이 지정됐을 때 이런 부분. 알고 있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 한화오션을 보유하신 분들이 저 어떻게 할까요? 했을 때 보유하실 분들, 지겨우신 분들 그냥 들고 하시라. 그러나 시장은 확산을 주지 않냐. 그러다 보니 한화오션을 그대로 보유하실 거면 일 승 HJ중공업 편입해 보도록 하시죠. 시장님들이 중소형주로 접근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나요? 자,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 그죠? 여기서 보유하고 여기서 보유했던 분들, 그리고 손실 중에 있는 분들, 자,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께 한번 드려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하나 더, 아, 문자를 통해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하나 더, 우리는 사실 섹터를 조금 이제 볼 필요는 있다. 조선업종 하나만 들고 있다고 한다면 불안하죠. 그죠? 근데 제가 이 공부하는 채널에서 여러분께 실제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아이고, 아까 뭐 다른 채널을 보여드렸네. 지금 보시게 되면 로보티즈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 오늘 막 신고가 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때 보시게 되면 로보티즈 사야, 사자, 사자, 현대무벡스 사자, 로보티즈 사자, 이렇게 해서 비만 치료부터 시작해서 이 로봇 관련주들도 계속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세요. 자, 이 해당 채널에서는요, 제가 원래 그 운용사 출신인데 이 후배 녀석들을 공부시키기 <laughs> 위해서 만들었어요. 좀 근거 있게끔 투자하고 근거 있게끔 주식해라고. 자, 이때 제가 팔월 달부터 HJ중공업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자가 될 거다. 자, 뭐죠? 떡하니 사월 달에 나와 있어. 미국 어, 해군 사령관 HJ중공업 방문했다. 자, 이렇게 하면서 한화오션의 쉬는 과정에서 우리 편입해보자. 이렇게 도와드렸던 채널인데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 꼭 들어오세요. 네, 요거 한번 열어드릴까요? 자, 저 개인 번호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사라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이 공부방이니까요. 공일공 구육공오 팔사육삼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한진의 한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아, 한진을 보유하신 아, 구독자 여러분들이구나라고 해서 링크 주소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타점, 타점 어떻게 됩니까? 라는 이야기. 아니 뭐 타점 뭐 중요해요. 근데 좀 정확히 잡고 싶다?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어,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한번 보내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이런 말을 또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나는 로봇 관련주 하나 좀 편입하고 싶어서 좀 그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 싸게 사긴 했는데 비중이 커서 다른 조선주들 지금 오르지 않을 때 좀 열받는다라고 한 분들은 제가 요거 로봇 관련주거든요. 로보티즈 밀었었는데, 자, 엘지에서 지분을 보유한 종목이더라고요. 요거 한 십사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오르지 않을까? 포트에 십 퍼센트 한번 채워보시게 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백 퍼센트 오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저 개인 번호로, 예, 어떻게 해요?
네, 이렇게 보내주시죠. 한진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께 이 종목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 한 명의 낙오자도 없는 그런 시장을 만들고 싶고요. 지금 여러분 현재 구간에서 흔들려서는 돼요? 안 돼요?
케이알엑스 장마감 일 분 전입니다.
안 되죠. 해제, 해제, 해제는 나중에 제가 이 부분에서 해제, 조정 나온다 해제, 흔들리지 마라 해제, 이만 천칠백오십 원 해제, 나중에 오른다 해제. 예, 여러분들도 그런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지금 몇 분 됐지? 어, 장 다 끝나가네. 세 시 이십구 분이네요. 동시호가까지 확인하고 갑시다. 자, 상승폭을 조금 줄이는 행위를 하고 있는데 뭐 일 퍼센트나 영 점 구 퍼센트나 똑같은 거예요. 오늘 외국인들이 팔았다라고 찍혔다고 해서 흔들리지 말자. 왜 그렇다? 전일에 블록딜 들어왔던 놈들이 조금 여러분들을 위협하기 위해서 팔았지만 오백팔십만 주밖에 거래되지 않아서 어제 블록딜 받았던 사백만 주는 오늘 전부 다 판 게 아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그러면 오늘 새로 들어왔던 외국인들이 있는데 그들은 묻혀버리는 결과가 나올 것이다.
케이알엑스 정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하, 여덟 시부터 진행하는 라이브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시 반까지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시장의 이 흐름 체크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한진이라고 두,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로봇 관련 주제가 체크해놓은 거는 그래도 한번 이 십 퍼센트 정도 채워보시게 되면 큰 수익 한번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HJ중공업 지금 흔들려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끝났네요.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셨어요? 댓글로 전략이라고 해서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안 교수였습니다.